응.
우리는 이렇게 주자. 어, 그렇지. 먹어라.
먹어야.
어, 많이 먹어라.
먹어야.
어, 네.
네.
양들아.
야,
많이 먹어라.
빨리 와.
먹어.
야, 야, 먹어. 빨리 와.
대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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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얘네 등 봐.
이봐, 물어 막. 이봐, 물어 이빨로. 그래. 대박. 싸운다, 싸운다. 오, 싸운다.
어머.
봤어?
어, 무서워.
망신당하고.
오.
승민아, 일로 와. 야, 야, 우리 저쪽도 가자. 쟤네들도 주자. 새들 때문에 얘네 완전 신났네.
막 줄 서 있어.
근데 싸운다.
말고 come this way.
응?
싸우는 게 신나는 거.
근데 얘 염소들은 못 먹네.
어.
이 양들이. 자,
응,
자, 저리 가. 얘 장난 아니야. 얘가 좀 세.
응.
따라오지.
어머.
아는 거야.
어머, 승민이 어딨어? 아, 여기 있구나.
봐봐. 얘를 주잖아?
응.
이봐.
어. 안 돼. 그래. 어머.
염소는 못 먹어. 양이 너무 세. 승민아, 누구 줄까?
양이 염소까지 와.
<laughs> 해봐. 한 번 더 해봐.
자. 자.
<laughs>
<laughs>
아, 못됐다.
Are you kidding me?
많이 먹었잖아. 손 조심, 승준아.
손 문다, 승준아. 깨물더라, 아까 보니. 깨물어. 승민이 손 더러워. <laughs>
<laughs> 어, 어, 어.
이봐, 힘센 놈. 힘센 놈.
<laughs>
재밌어? 재밌어?
괴롭히고 주네. 그냥 하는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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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.
저 양 봐라.
어머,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온다, 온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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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왔다. 왔다.
왔어.
야, 야.
<laughs> 싸워? 싸우지? 애기들.
제일 많이 먹어요. 양 그만 줘. 양은 자.
나는 널 놀리겠어.
어머.
Feed him with your hand.
쫓아버리네.
못해.